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 하는 유튜브 구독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연말에 연재하지 못한 드론 기행을 다시 진행할까 합니다. 양해 부탁드리고 사람이 많이 모인 곳은 되도록 삼가해 주시길 거듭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라북도의 중심지 전주에서 약 한 시간 거리에 있는 장수군. 오늘의 여정은 장수군으로 향한다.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일일 전라북도 기념물 제사십육 호로 지정된 논개사당. 장수읍 남산기슭에 위치한 논개사당은 논개의 영정을 모신 사당이고 의암사라고도 합니다. 장수 삼절로 알려진 논개는 조선 중기의 의기로 진주병사 최경회의 사랑을 받았다 전해지고 임진왜란 때 끝까지 저항하던 진주성이 함락되자 왜장들은 촉석루에서 주연을 베풀었습니다. 기생으로서 그 자리에 참석한 논개는 성의 함락과 공관민의 죽음에 대한 울분을 참지 못하고 왜장 계야무라 혼미스케를 바위로 유혹해 껴안은 채 남강 아래로 투신하여 자결하였다고 합니다. 그가 뛰어내린 바위를 훗날 의암이라 하였고 지금 사당을 의암사라고 부르는 연유라고 합니다.
이곳은 장수군의 체험 장소로 월요일과 화요일을 제외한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승마 체험과 말에 대한 해설도 들을 수 있다고 한다. 예로부터 말은 십이지신 동물 중 한 종류로서 옛 역사에서는 전쟁을 벌일 때 군마로서 이용되었고 최근에는 주로 승용이나 스포츠용으로 이용된다고 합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매우 중요한 가축의 요소로 작용된다고 하니 말도 생명에 있는 만큼 소중히 아껴야겠습니다. 드라이브 코스로 유명한 대곡호와 육십 년 고개. 대곡호의 풍경은 산맥 사이의 오아시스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육십 년 고개는 예로부터 이 고개를 넘으려면 육십 명 이상의 무리를 지어서 고개를 넘어야 도둑들을 피할 수 있다거나 제문단까지 육십의 구비가 된다고 해서 붙여졌다고 합니다. 역사와 전통이 살아 숨쉬는 전라북도. 다음 편도 살아 숨쉬는 지역을 찾아가 봐야겠다.